박지현, 대기업 수백만 달러 후원으로 대박. 붐 MC, 미쳐버릴 것 같다며 극찬, 이렇게 핫한 사람 처음 봤다. 안녕하세요. 열정적인 트로트 음악 팬 여러분. 감정의 폭풍에 휩싸일 준비가 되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음악계를 뒤흔들고 있는 현상을 함께 탐구할 예정입니다. 바로 트로트의 황태자 박지현입니다. 그는 달콤한 목소리로 전국을 열광시키는 것은 물론 대기업들까지 열광하며 거액의 후원금을 쏟아붓게 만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MC 붐도 이렇게 외쳤죠. 이렇게 핫한 사람은 처음 봤어. 자, 박지현이 이끄는 트로트의 새 시대를 함께 펼쳐봅시다. 1. 트로트의 부활, 박지현, 세대를 넘는 감동의 전도사. 트로트는 오랫동안 한국 음악의 영혼이자 수많은 세대의 자부심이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이 등장하면서 그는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고 가장 까다로운 관객들조차 자리에서 일어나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깊고 따뜻한 감성이 담긴 목소리와 폭발적인 무대 매너로 지현은 모든 무대를 잊을 수 없는 음악 축제로 탈바꿈시켰습니다. SBS 트로트 음악 어워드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그는 팬들의 마음속에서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위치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렇다면 박지현을 트로트계의 금같은 이름으로 만든 비결은 무엇일까요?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관객과의 강렬한 연결성입니다. 그의 노래는 마치 듣는 이의 이야기를 대변하듯 고향에 대한 그리움, 깊은 사랑 혹은 이루어지지 않은 꿈을 담고 있습니다. 서울 한복판에서부터 달빛 아래의 사랑 노래까지 지현은 익숙한 트로트 멜로디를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는 히트곡으로 탈바꿈시키며 이 장르의 황금기를 부활시켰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는 진정한 소통의 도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2. 박지현 신드롬, 대기업 수십억 원 후원 계약 러브콜 쇄도. 자, 이제 가장 뜨거운 소식을 파헤쳐 볼까요? 박지현은 현재 대기업들로부터 수십억 원 규모의 후원 계약 제안을 받고 있습니다. 맞아요. 잘못 들은 거 아닙니다. 삼성, LG 같은 거대 기술 기업부터 선도적인 패션 및 식품 브랜드까지 모두 트로트 황태자와의 협업을 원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젊음, 역동성, 그리고 트로트 음악의 불멸의 정신을 상징하는 아이콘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깨끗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기업들이 추구하는 브랜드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네이버의 소식통에 따르면 한 대기업은 지현을 신제품의 브랜드 앰배서더로 선정하기 위해 수백억 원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화장품과 음료 브랜드들도 앞다투어 그를 광고 모델로 섭외하고 있죠.
그의 밝고 친근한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호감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는 곧 매출 증대로 이어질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한 유명 브랜드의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에 올라온 게시물은 이렇게 썼습니다. 박지현은 열정과 영감의 화신입니다. 우리는 그와 함께 한국 문화를 널리 알리게 되어 자랑스럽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 한국 문화의 새로운 얼굴로 부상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3. MC 붐에 미쳐버릴 것 같다는 극찬, 연예계도 놀란 박지현 효과. 심지어 한국 연예계의 베테랑 진행자 MC 붐도 감탄과 약간의 질투를 감추지 못했어요. 최근 방송에서 붐은 유머러스하게 이렇게 말했죠. 내가 MC로 일한 세월이 얼만데? 이렇게 아낌없이 투자하는 기업은 처음 봤어. 지현아, 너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구나. 이 말은 관객들을 폭소케 했을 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에서 빠르게 퍼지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붐의 발언은 박지현의 파급력이 단순히 팬덤 내에 머무르지 않고 연예계 전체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트로트는 한때 젊은 관객들에게 까다로운 장르로 여겨졌지만 박지현은 그 반대를 증명했습니다. 그는 전통의 정신을 지키면서도 대담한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지현의 뮤직비디오는 클래식한 트로트 사운드에 EDM, 팝, 심지어 힙합 요소를 결합하며 화려하게 제작되었습니다. 결과는 유튜브에서 수백만 조회수, 멜론 차트 연속 트렌딩, 그리고 몇 분 만에 매진되는 콘서트 티켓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박지현이 트로트의 지평을 넓히고 새로운 세대를 트로트 팬으로 유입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4. 소통의 아이콘, SNS를 통한 팬덤 확장과 붐의 소망. 지현은 소셜미디어를 활용해 관객과 소통하는 데도 영리합니다. 그는 인스타그램에서 정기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며 무대 뒤 이야기를 공유하고 팬들과 대화하며 심지어 팬들의 요청에 따라 노래를 커버하기도 합니다. 네이버 기사에 따르면 지현의 라이브 방송은 수만 명의 실시간 시청자를 끌어모으며 이는 어떤 아티스트에게나 꿈의 숫자입니다. 이런 친근함 덕분에 그는 젊은 세대와 오랜 트로트 팬들 모두의 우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진솔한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친근한 친구나 오빠 같은 존재로 다가가게 만들었습니다. 잠시 붐은 의도치 않게 박지현 열풍의 조연이 되었죠. 유머와 매력으로 유명한 붐은 트로트 매니아나 뮤직 코어 같은 프로그램에서 지현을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최근 방송에서 그는 농담조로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큰 스타인 줄 알았는데 지현이 기업들로부터 러브콜 받는 거 본. 그냥 지현 매니저 자리라도 얻고 싶다. 이 말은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고 한국 트위터에서 밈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붐의 귀여운 투덜거림 뒤에는 사실이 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연예산업 내 위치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잇는 문화적 현상입니다. 대기업들은 이 잠재력을 보고 그의 이름을 세계로 알리기 위해 과감히 투자하고 있죠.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연령층만의 음악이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는 K-팝의 한 장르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5. 박지현의 다음 행보, 글로벌 프로젝트와 사회적 기여. 그렇다면 박지현의 다음 행보는 무엇일까요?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트로트계의 대형 폭탄이 될 새 앨범을 준비 중입니다. 이 앨범은 국제적인 프로듀서들과 협업하여 트로트를 글로벌 관객에게 더 가까이 가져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지현의 독보적인 음색과 새로운 사운드의 결합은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지현은 런닝맨과 나는 형님 같은 대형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매력과 재능으로 관객의 마음을 계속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그의 유머 감각과 솔직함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이는 그의 팬덤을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더불어 지현은 뿌리를 잊지 않습니다. 그는 한국 문화보존단체를 위한 자선 콘서트를 정기적으로 열어 기부하고 있습니다. 지현의 팬클럽 페이스북 게시물은 이렇게 전했지요. 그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따뜻한 마음도 가지고 있어요. 지현은 우리의 자랑입니다. 이런 행동들이 그를 더욱 사랑받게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은 음악을 통해 얻은 영향력을 사회에 환원하며 진정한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6. 박지현 시대의 도래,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 여러분, 박지현의 시대가 왔고 트로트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감동적인 멜로디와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에 푹 빠진 팬이라면 저와 함께 지현의 세계 정복 여정을 응원합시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우리 삶에 깊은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 최신 트로트 황태자 소식과 한국 음악계 뉴스를 확인하려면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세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박지현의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그가 트로트를 더 멀리 알리기 위해 어떤 일을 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함께 한국 음악의 새 시대를 박지현과 만들어 갑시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열정적인 트로트 음악 팬 여러분.
감정의 폭풍에 휩싸일 준비가 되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음악계를 뒤흔들고 있는 현상을 함께 탐구할 예정입니다. 바로 트로트의 황태자 박지현입니다. 그는 달콤한 목소리로 전국을 열광시키는 것은 물론 대기업들까지 열광하며 거액의 후원금을 쏟아붓게 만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MC 붐도 이렇게 외쳤죠. 이렇게 핫한 사람은 처음 봤어. 자, 박지현이 이끄는 트로트의 새 시대를 함께 펼쳐봅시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한국 음악의 영혼이자 수많은 세대의 자부심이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이 등장하면서 그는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고 가장 까다로운 관객들조차 자리에서 일어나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깊고 따뜻한 감성이 담긴 목소리와 폭발적인 무대 매너로 그는 모든 무대를 잊을 수 없는 음악 축제로 탈바꿈시켰습니다. SBS 트로트 음악 어워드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그는 팬들의 마음속에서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위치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렇다면 박지현을 트로트계의 금같은 이름으로 만든 비결은 무엇일까요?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관객과의 강렬한 연결성입니다. 그의 노래는 마치 듣는 이의 이야기를 대변하듯 고향에 대한 그리움, 깊은 사랑 혹은 이루어지지 않은 꿈을 담고 있습니다. 서울 한복판에서부터 달빛 아래의 사랑 노래까지 지현은 익숙한 트로트 멜로디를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는 히트곡으로 탈바꿈시키며 이 장르의 황금기를 부활시켰습니다. 자, 이제 가장 뜨거운 소식을 파헤쳐 볼까요? 박지현은 현재 대기업들로부터 수십억 원 규모의 후원 계약 제안을 받고 있습니다. 맞아요. 잘못 들은 거 아닙니다. 삼성, LG 같은 거대 기술 기업부터 선도적인 패션 및 식품 브랜드까지 모두 트로트 황태자와의 협업을 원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젊음, 역동성, 그리고 트로트 음악의 불멸의 정신을 상징하는 아이콘이기 때문입니다. 네이버의 소식통에 따르면 한 대기업은 지현을 신제품의 브랜드 앰배서더로 선정하기 위해 수백억 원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화장품과 음료 브랜드들도 앞다투어 그를 광고 모델로 섭외하고 있죠. 한 유명 브랜드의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에 올라온 게시물은 이렇게 썼습니다. 박지현은 열정과 영감의 화신입니다. 우리는 그와 함께 한국 문화를 널리 알리게 되어 자랑스럽습니다. 심지어 한국 연예계의 베테랑 진행자 MC 붐도 감탄과 약간의 질투를 감추지 못했어요. 최근 방송에서 붐은 유머러스하게 이렇게 말했죠. 내가 MC로 일한 세월이 얼만데? 이렇게 아낌없이 투자하는 기업은 처음 봤어.
지현아, 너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구나. 이 말은 관객들을 폭소케 했을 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에서 빠르게 퍼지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트로트는 한때 젊은 관객들에게 까다로운 장르로 여겨졌지만 박지현은 그 반대를 증명했습니다. 그는 전통의 정신을 지키면서도 대담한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지현의 뮤직비디오는 클래식한 트로트 사운드에 EDM, 팝, 심지어 힙합 요소를 결합하며 화려하게 제작되었습니다. 결과는 유튜브에서 수백만 조회수, 멜론 차트 연속 트렌딩, 그리고 몇 분 만에 매진되는 콘서트 티켓입니다. 지현은 소셜미디어를 활용해 관객과 소통하는 데도 영리합니다. 그는 인스타그램에서 정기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며 무대 뒤 이야기를 공유하고 팬들과 대화하며 심지어 팬들의 요청에 따라 노래를 커버하기도 합니다. 네이버 기사에 따르면 지현의 라이브 방송은 수만 명의 실시간 시청자를 끌어모으며 이는 어떤 아티스트에게나 꿈의 숫자입니다. 이런 친근함 덕분에 그는 젊은 세대와 오랜 트로트 팬들 모두의 우상이 되었습니다. 잠시 붐은 의도치 않게 박지현 열풍의 조연이 되었죠. 유머와 매력으로 유명한 붐은 트로트 매니아나 뮤직 코어 같은 프로그램에서 지현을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최근 방송에서 그는 농담조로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큰 스타인 줄 알았는데 지현이 기업들로부터 러브콜 받는 거 본 순간 그냥 지현 매니저 자리라도 얻고 싶다. 이 말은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고 한국 트위터에서 밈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붐의 귀여운 투덜거림 뒤에는 사실이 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연예 산업 내 위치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잇는 문화적 현상입니다. 대기업들은 이 잠재력을 보고 그의 이름을 세계로 알리기 위해 과감히 투자하고 있죠. 그렇다면 박지현의 다음 행보는 무엇일까요? 소식통에 따르면 그는 트로트계의 대형 폭탄이 될 새 앨범을 준비 중입니다. 이 앨범은 국제적인 프로듀서들과 협업하여 트로트를 글로벌 관객에게 더 가까이 가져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지현은 런닝맨과 나는 형님 같은 대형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매력과 재능으로 관객의 마음을 계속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더불어 지현은 뿌리를 잊지 않습니다. 그는 한국 문화보존단체를 위한 자선 콘서트를 정기적으로 열어 기부하고 있습니다. 지현의 팬클럽 페이스북 게시물은 이렇게 전했지요. 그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따뜻한 마음도 가지고 있어요. 지현은 우리의 자랑입니다. 이런 행동들이 그를 더욱 사랑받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박지현의 시대가 왔고 트로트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감동적인 멜로디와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에 푹 빠진 팬이라면 저와 함께 지현의 세계 정복 여정을 응원합시다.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 최신 트로트 황태자 소식과 한국 음악계 뉴스를 확인하려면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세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박지현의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그가 트로트를 더 멀리 알리기 위해 어떤 일을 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함께 한국 음악의 새 시대를 박지현과 만들어 갑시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는 새로운 연결이라는 콘셉트의 스마트폰 캠페인에 박지현을 모델로 발탁했습니다. 광고 속에서 그는 최신 스마트폰으로 고향에 계신 부모님과 영상통화를 하고 젊은 친구들과는 트로트 비트에 맞춰 춤을 추는 모습을 보여주며 세대 공감을 자연스럽게 표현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출시와 동시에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삼성전자의 신제품 판매율을 전년 대비 20% 이상 끌어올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LG생활건강 또한 그의 깨끗하고 신뢰가는 이미지를 활용하여 친환경 생활용품 브랜드의 앰배서더로 선정했습니다. 박지현의 친환경 생활이라는 웹 콘텐츠는 그의 소박하고 진정성 있는 일상을 담아내며 소비자들에게 큰 호감을 얻었습니다. 패션 업계에서도 박지현 모시기가 한창입니다. 젊은 층에 인기 있는 스트리트 캐주얼 브랜드 별표 별표 어반 스냅, 어번 스내프, 별표 별표은 박지현을 통해 트로트 패션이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했습니다. 트로트 가수 특유의 화려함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이고 실용적인 디자인을 가미한 박지현 에디션 의류는 출시 1시간 만에 완판을 기록하며 품귀 현상을 빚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새로운 소비 트렌드를 주도하는 trendsetter로서의 잠재력을 입증한 것입니다. 기업들은 그의 영향력이 단순히 특정 연령대에 국한되지 않고 전 연령대의 소비 심리를 자극할 수 있는 문화적 자산임을 정확히 꿰뚫어 본 것입니다. 혁신적인 사운드와 비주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다. 박지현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구슬픈 정서를 기반으로 하되 과감한 장르 융합을 시도하며 트로트의 음악적 지평을 넓혔습니다. 그의 히트곡 황혼의 댄스는 클래식한 트로트 멜로디에 강렬한 EDM 비트를 결합하여 젊은 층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 곡의 뮤직비디오는 사이버펑크적인 배경에 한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의상을 입고 춤추는 박지현의 모습으로 시각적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기존 트로트 뮤직비디오의 전형을 깨고 K-팝 아이돌 그룹 못지않은 화려한 연출로 국내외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그의 발라드 트로트 곡 사랑의 계단은 서정적인 멜로디의 팝 장르의 코러스 라인을 삽입하고 곡 후반부에는 예상치 못한 힙합 요소의 랩 파트를 추가하여 신선함을 더했습니다. 이 곡은 멜론 차트에서 발라드와 트로트 차트를 동시에 석권하는 이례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박지현은 이러한 혁신적인 시도를 위해 미국의 그래미 어워드 수상 경력이 있는 프로듀서 별표 별표 제이콥 리,